직자그레 받으시나요? 네네, 직자그레 가능합니다. 근데 제가 개똥성인데 괜찮으세요? 아, 세 개 들고 갈게요. 어, 방 파보세요. 그러면 잠깐 저 직작 좀 하고 올게요.
아, 용, 용, 용자다, 용자.
세계 위험하다. 한 개면 모르게.
어, 이것은 설마? 와, 이거 무공이네.
아, 뭔가요? 아, 무공이에요?
다 화면 끄고 계셔야 될.
누가 누가 갖고 오신 거예요?
갑니다.
아.
어,
왜 왜 그런 <laughs>
어떡해.
아, 이게 초, 초치지 마세요.
아 씨. 왜?
어떡해.
지금 초치지 마세요. 무슨 소리예요, 지금.
아.
아!
아!
좋다.
내가 아까 도망가라 그랬죠?
자, 두 번째 리작. 제발. 쓰리, 투, 원. 아, 미치겠다. 이것도 된다고? 이게 맞습니까? <laughs>